아, 아멘 할아버지의.
아멘 할아버지.
성경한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십이 과를 하겠습니다. 제십이 과는 성경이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인데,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하는 이런 성경의 근거에서 오늘은 연속 순종이라고 하는 이 넉자를 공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 연자는 이을 연자예요. 이을 연자. 이을연, 이것과 저것을 이은다고 하는 그런 이을연, 이을연. 그 다음에 이을속, 끊어진 줄을 다시 잇는다. 관계가 끊어졌는데 다시 그 관계가 잘 되어졌다. 연속이라고 하잖아요. 연속. 연속이라고 우리가 잘 알아요. 그 다음에는 순할, 순할 순. 아까 성경에 순종이 있었죠. 그 다음에 조칠종. 오늘 이렇게 넉자가 오늘 공부할 글자입니다. 그러면 먼저 훈독을 해서 우리 해마에 저장을 해야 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요. 이을연, 이을소, 순할순, 조칠종.
일연, 일속, 순할순, 조칠종.
어, 이 십이 과는 좀 쉬워요. 왜 쉬웠느냐 하면은 자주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연속해야지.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도 순종하고 부모님에게도 순종해야지. 연속 순종은 잘 사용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오늘 십이 과는 쉽다 그 얘기예요. 글자 획수는 좀 많아요. 획수 좀 많은 거 뭐 상관이 있어요. 연속 순종. 다시 한번 훈음을 하겠습니다. 이을연, 이을속 순할 순 조출종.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을연 이을속 순할 순 조출종.
일연 열 속 순할 순 조칠종.
쫓는다고 하는 말은 앞에 간 사람을 계속 이렇게 따라간다는 거고, 조출종이라고 그러지. 쫓, 쫓는다고 아니고 지읒받침이죠. 그렇죠. 이건 지읒받침 조출. 맞아요? 쫓는다고 하고 쫓는다고 하는 다르죠? 이거 치읓인가? 예, 쫓는다 하고 또 이게 다르죠? 이런가? 그런가? 좌우간 어, 조출, 조출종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사람 따라서 계속 간다. 그렇죠? 그러니까 순종한다. 뜻은 이제 알겠죠? 연속 순종. 가만히 보니까 이 순종한다는 것을 중간에 끝나지 아니하고 계속 한다. 그 얘기 아니겠어요? 연속한다. 무엇을? 순종하는 것을 연속한다. 중단하지 않고 계속 한다 이거죠. 이게 좋은 것이니까. 앞에 있는 제십일 과에서 배운 거 있죠? 어, 규례 법도 연속 순종, 이렇게 네, 아, 이 네 글자 두 개가 하나의, 하나의 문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규례 법도는 연속 순종하라, 이렇게 토시를 달면은 음, 훌륭한 문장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다음은 오늘 제십이 과는 연속 순종 이을연 이을속 순할 순 조출종 됐죠? 그러면 이 글자의 어, 부수는 어디일 것 같아요? 이 연할연은 앞에 있는 쉬엄쉬엄 걸어갈 착, 쉬엄쉬엄 걸어갈 착, 그러니까 천천히 걸어간다는 얘기죠. 그럴 착자고, 또 여기 이을속도 앞에 있는 작은 실사변이죠. 작은 실사, 가는 실사, 가늘고 작은 실사. 실사는 원래가 이 두 개를 쓰는 것을 실사라고 그러잖아요. 보통 이것을 가는 실사라고 하질 않고 그냥 실사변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이걸 생각하면서요. 실사변. 그 다음에 순할 순자는 앞에 있는 거가 아니고 뒤에 있는 머리 혈자예요.
이 머리라고 하는 머리혈, 머리혈, 머리혈. 그 다음에 종자는 앞에 있는 천천히 걸을 척, 그렇죠. 이것은 착, 이것은 척, 다 걷는다고 하는 뜻인데 착, 척, 그렇죠. 구별이 좀 그렇기는 하지만 보통 이제 세간에 이거를 뭐 척, 뭐 걸을 척 귀찮으니까 두인변 그래요. 두인변, 인변인데 두인변 이렇게 얘기하고, 이거는 책받침 그렇게도 이 얘기를 해요. 그러나 하나의 글자이니까 처음부터 우리는 뭐 책받침 하는 것보다는 쉬엄쉬엄 걸을 착 이렇게 외우는 것이 좋고, 여기도 그냥 두인변 해도 되지만 알아먹기는 쉽지만은 이, 이 글자도 글자니까 이거 척, 걸어갈 척, 천천히 걸어갈 척 이렇게 외우면은 더 쉽죠. 그러면 이 너 글자에 쓰는 방법 서순을 하면서 획수를 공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을년은 열한 획인데 모든 글자는 왼쪽부터 했는데 여기 예외예요. 이 받침은 제일 나중에 하는 거예요. 이 글자에 한해서는 쉬엄쉬엄 걸어갈 착을 받침으로 이렇게 나중에 쓴다. 이 자를 이렇게도 써요. 이 자를요. 하나 찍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점을 두 개 찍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다 같은 자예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울속 역시 이 자는 왼쪽에부터 어, 쓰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이십일 획이 되죠. 좀 획수가 좀 많지요. 천천히 따라하면 돼요. 어, 다시요. 왼쪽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이렇게 해서 연속 이율속이죠.
천천히 쓰면은 이 획수가 나와요. 어, 이을 속자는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순서를 따라서 쓰면 되고요. 순할 순자 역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십이 획이 나오죠. 순할, 순, 십이 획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조칠종도 왼쪽에서 쓰기 시작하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이렇게 하면은 조칠종에서 십일 획이 되지요. 나중에 우리가 계속 좀 공부하다가 보면은 이제 이거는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를 막 나가야 되겠지 않겠어요? 이거 뭐 쓰는 방법은 조금 하면은 어, 스스로 알게 돼 있어요. 그 원칙만 알면요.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 대원칙이니까 특별하게 이제 이런 것이 있을 때는, 받침이 있을 때는 제일 나중에 하고, 제일 나중에 하는 거가 이 원칙을 벗어난 것이 이게 하나 나왔어요. 글자 하나가 나왔어요. 이것만 주의하면은 어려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연속 순종에 대한 훈음과 그리고 부수 그리고 글자를 쓰는 순서, 이것까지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역시 성경에 나타난 단어 한 두어 가지를 짚어보면서 연속 순종을 더 확실하게 머리에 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자로 시작하는 것이 성경에는 상당하게 많아요. 그런데 연속도 있지만 연속하고 비슷한 단어가 있죠. 연결 이렇게 써요. 연결한다. 이거 이 선과 이 선을 연결한다. 그리고 연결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죄를 지은 사람을 뭐 해요? 경찰이 와가지고 그 사람을 어, 수갑을 채가지고 연행을 시키는 거, 그걸 연행 그래요.
연행.
이렇게 글자를 써요. 연결, 연행, 연행, 행할행, 단일행자를 쓰거든요. 경찰이 그 피의자를 보고 어, 그 데리고 갔을 때, 아, 그 연행 당했다고 그래요. 연행했다고 그러잖아요. 음. 우리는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돼요. 연결, 연행 이렇게 써요. 성경이 다 있는 단어예요. 그 다음에 속자로 시작하는 것이 성경에는 어, 없어요. 못 찾았어요. 그러나 들어가 있는 단어는 끝어머리요. 상속, 상속, 제사를 상속한다. 상속, 상속이라면 상속, 상속은 유명한 단어니까 예, 상속한다. 좋은 것을 상속한다. 우리들은 재산도 상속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고귀한 신앙을 자, 자손들에게 상속시키면 얼마나 축복이겠어요? 그걸 보고 상속, 상속 이렇게 써요. 그런데 세속에서는 우리가 이 속자로 시작한 단어가 꽤 여러 개 많죠. 어, 강의를 중단하다가 강의를 다시 시작하면 뭐라고 했어요? 속? 짐작해봐요. 뭐죠? 속? 속강 그러잖아요. 어? 중단하다가 다시 그 강의를, 한자 강의를 시작합니다. 속강하겠습니다. 십 분간 쉬겠습니다. 다시 속강합니다. 그걸 보고 속강 그러죠. 강의를 계속한다. 그리고 이쪽에는 상속으로 이렇게 우리가 성경의 단어를 하나 외우고 상속, 속강, 그렇죠? 그 다음에 순자는 상당히 많이 글자가 있어요. 순리, 이치에 순한다. 아, 그건 순리로 해야지. 억지로 하면 되겠느냐? 모든 일이 순리가 있는 거야. 순리대로 해야지. 역리로 하게 되면은 반드시 무슨 사단이 나. 순리라고 하는 순리. 그 다음에 산모가 어린아이를 낳을 때 뭐라고 그래요? 다 아세요? 산부인과에서 순산.
순산.
예, 순산했다고 그러잖아요. 최고로 이제 행복한 사람이 순산한 사람이에요. 순산하지 못하면 얼마나 고생이 많은지 몰라요. 그렇죠? 우리 순리나 순산 이런 단어가 있어요. 순리, 순산, 이 순자를 이해하기 위한 우리가 이렇게 단어를 하나씩 짚고 넘어갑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말아요. 어. 한자도 쓰고 한글도 쓰고 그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종자 마지막에는 우리가 아, 그 사람은 학교에서 선생님으로 종사해요. 일사자예요. 어떤 일에 종사한다. 어떤 일에 내가 따르고 있다. 한평생 그 사람은 가르친, 가르친 일에 종사했어요. 아, 우리 아버지는 시골에 살면서 한평생 농사일에 종사했어요. 그래, 종사. 종사라고 써요. 일사자로 써요. 종사. 그 다음에 이제 성경에는 이 놈자자를 써요. 종자, 따르는 사람. 따르는 사람 보고 종자라고. 종자가 아니고 종자라고 그래요. 종자는 씨를 보고 종자라고 그러고, 또 길게 빼서 종자는 그 사람을 따르는 사람, 종자 그래요. 그러면은 단어를 한번 어, 읽어봅시다. 시작. 연결,
연결, 연행,
연행. 그 다음에 상속,
상속, 속강, 순리, 순산, 종사, 종자.
속강, 순리, 순상, 종사, 종자. 됐어요. 그러면 이 글자는 늘 이 얘기지만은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말고 차차 공부하면서 이 글자도 나오기도 하고 여러 번 나오면은 쉽게 알 수가 있고, 오늘은 다만 연속 순종이라고 하는 이 글자를 이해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잊어버려도 돼요, 지금은. 다시 한번 흐름으로 다시 한번 합시다. 시작. 일년 열속 순할 순 조출종.
일년 일속 순할순 주출종.
잘했습니다. 연속 순종이다. 이거를 우리가 주어진 시간에 연속 순종, 아, 좋은 말이야. 순종이면 계속해야지. 우리가 이 땅 위에 연속해야 할 것, 중단하지 않고 연속할 것이 뭐냐? 좋은 일이 있으면 순종하는 것을 연속으로 해야지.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면 오늘 공부한 핵심이 뭐냐 하면은 이 연속 순종할 일들이 무엇일까? 그런 것들이 아주 많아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연속 순종할 일들이 많아요. 계속해서 나뿐만 아니라 자손 후손에 이르기까지라도 연속해서 순종해야 할 일이 많이 있는데, 그거는 더 말할 것 없이 뭐죠?
이자가 혹시 앞에 안 나왔는데 신자죠, 신. 이제 이 신자가 세속에서는 귀신신 그렇게 얘기해요. 귀신신. 그리고 믿음 안에서는 하나님 신. 보통 사람들에게는 신신 그래요. 그러니까 아, 목사가 되는 학교를 공부하려면 신학교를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글자 뜻을 모르면은 신학교 써놓고는 어, 귀신신 배우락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거기는 하나님 신 배울학, 그래야 하나님을 배우는 학교지 귀신을 배우는 학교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이 신자는 써놓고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귀신이라고도 쓰고, 뭐 영어에 하나님을 갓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쓰면은 하나님이고 이렇게 쓰면은 귀신이고 그러잖아요. 대문자하고 소문자라고 갓이잖아요. 그와 같이 이 신자도 하나님 생각하면 하나님 신, 그리고 세속의 귀신 생각하면 귀신신 그렇게 써먹어요. 오늘 여기서는 어, 이 신자는 하나님 신이에요. 하나님의 십일과에 나타난 규례와 법도를 연속 순종해야 돼요. 그렇죠? 규례와 법도, 하나님의 법, 이건 해라, 이건 하지 말아라, 이거는 하면은 복이 있다, 이거는 하면은 저주를 받는다 하고 제시를 해주는 그러한 법도 규례를, 하나님의 이 법도와 규례를 연속 순종해야 돼요. 중단해 하가 안 돼요. 솔로몬 같은 위대한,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었던 복을 받고 찬란한 나라를 경영했던 솔로몬 왕도 나중에 연속 순종을 못했어요. 무엇을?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연속 순종하지 못해가지고 자기도 망하고 나라가 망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법은, 하나님의 이 법은 연속 순종해야 돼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어려워도 연속 순종해야 돼요. 여러분도 그렇게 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연속 순종할 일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복음, 이 복자를 이렇게 써요.
복음을 이렇게 써요. 복된 소리. 영어로는 가스펠, 그렇죠? 복된 소식. 복된 소식을 어때야 돼요? 연속 순종하여서 지키고 전해야 돼요. 이 복된 소식. 어떤 사람은 그 입에 복된 소식이 나오지 않고 그냥 상대를 비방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렇게 가득 찬 사람이 있는데 결국 그 사람들은 행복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중단하고 복된 소식을 연속 순종하고 증거해야 돼요. 그 복된 소식은 인간의 죄를 용서함 받을 수 있는 길이 있다. 그 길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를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아들, 딸 되는 권세가 있다. 이 복된 소식이에요. 그보다 더 복된 소식이 어디 있겠어요? 이 복된 소식은 연속 순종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가정생활에서도 부모님의 좋은 교훈을 연속 순종하고 지켜나가야 돼요. 대대로. 그래서 어떤 가정에서는 가훈이 있잖아요. 우리의 가훈은 여기에는 보여요? 경천애인이라고 가훈으로 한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람을 사랑하라. 그런 가훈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 가정에 좌우간 어, 그러한 좋은 교훈을 가정에서의 그런 것을 연속해서 순종한 이런 삶이 될 때에 행복합니다. 그 다음 우리가 사회생활 할 때에 어, 아주 중요한데 사회생활 속에서도 사신직은 미풍, 미풍양속이라고 한문으로 안 쓸게요. 좋은 풍속과 좋은 이런 모든 것을 어, 그런 어, 일들은 잘 보존해서 지켜가야 된다. 이게 상부상조다. 기쁜 일 있으면 함께 기뻐해주고 슬픈 일 있으면 위로해주고 우리나라에는 미풍양속이 참 많아요. 어른들은 존경하고 아랫사람들을 사랑하고 여러 가지 우애 있게 형제는 사랑하고 하는 미풍양속을 어떠해야 돼요? 아무리 시대가 변했어도 아무리 잘 살아도 연속 순종하는 이런 삶을 할 때에 최고의 아름다운 삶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속 순종을 글자로 우리 머릿속에 간직하면서 그래 맞아. 그 다음에 연속 순종할 것들이 무엇인가 마음에 기억하면서 세상을 승리로 이끌어 가야 되겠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이거는 중단하면 안 돼요. 어렵다고 해서 끝나면 안 돼요. 그래서 계속 연속으로 순종해야 돼요. 그리고 복된 소식은 계속 이어져 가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 이 복된 소식을 간직하고 어, 또 다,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때에 아주 어려운 감옥살이 속에서 전달해가지고 승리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다음에 가정에서도 좋은 전통을 연속 순종할 수 있고 그 조상을 대대로 내려오는 그 아름다운 귀한 가정의 전통을 지켜나가고 이 사회에서도 미풍양속 같은 것은 어, 시대가 변해도 잘 지켜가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회가 꼭 돼야 돼요. 자, 그러면 오늘 공부를 여기까지 하고 오늘 후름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하고 끝내기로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이을연 이을속 순할 순조철조.
일연일속 순할 순조칠종.
아주 잘했어요. 이제 제십삼 과를 기대하면서 어, 집에서 연습해보고 어, 잘 생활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멘 할아버지 성경한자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